안녕하세요, 김희겸입니다. 음, 유튜브에서 제 얼굴이 나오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종종 나올 것 같으니까 나올 때마다 놀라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음, 어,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즐겨 사용하는 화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어, 일단은 음, 종이, 종이, 스케치북, 어, 색연필, 과슈, 그리고 디지털 도구들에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Instagram에서 제가 자주 받는 질문들을 정리를 해서 함께 공유를 할 테니까 꼭 잘 들어주세요. 어, 지금부터, 아, 그리고 지금부터 공유하는 내용은 저희 그냥 개인적인 견해일 뿐이니까 다른 분들은 다른 생각 그리고 다른 경험을 가지실 수도 있다는, 가지셨을 수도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스케치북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 어떤 분이 제가 좋아하는 스케치북 사이즈와 브랜드가 뭐냐고 질문을 주셨었는데요. 우선 저는 스케치북을 두 가지로 나눠서 사용하고 있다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어글리 스케치북, 다른 하나는 프리티 스케치북인데요. 어글리 스케치북으로는 실제본된 그냥, 어, 평범한 노트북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스케치북들이 제가 사용했던 그리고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케치북입니다. 이거는 이름이, 어, 루, 루트럼, 음, 나인틴 세븐틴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이름인지 노트북 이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이즈는 오 점 오에 팔 인치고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몰스킨 노트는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음, 에이포보다 약간 더 작은 사이즈예요. 칠 점 오 인치에 구 점 칠오 인치입니다. 여기에는 저는 보통 낙서를 하거나 썸네일 스케치도 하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무거나 적기도 하고 아이디어를 나열해 보기도 하고 해서 굳이 두꺼운 종이는 필요가 없어요. 대신 그래도 스프링 노트보다는 실제본 노트를 더 선호를 합니다. 그냥 더 예뻐서요. 이거는 프리티 스케치북이에요. 프리티 스케치북으로는 저는 계속 몰스킨 아트 스케치북 오 인치에 팔 점 이오 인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이 사이즈 노트를 좋아하는데요. 약간 가느다랗게 길쭉하고 그리고 사이즈도 집에서 사용을 하거나 들고 다니거나 딱 다 너무 안성맞춤이어서 너무너무 편해요. 종이도 부드럽고 적당히 두꺼워서 드라이 미디움이나 wet medium 두 가지 다 사용할 수 있고요. 대신 수채화 같이 물을 정말 많이 사용해야 되는 경우면 수채화 전용 스케치북을 사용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몰스킨 다른 사이즈 스케치북도 제가 몇 권 있는데요. 에이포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그리고 거의 정사각형 사이즈 이렇게 있습니다. 정사각형 스케치북은 종이가 다른 스케치북들보다 조금 더 얇아서 물감 같은 wet medium을 사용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케치북 양면에 그림을 다 그리면 그림 뒤쪽에 번지지 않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요 책받침을 항상 사용해요. 이거를 그림 그리는 종이 뒷면에 대고 그리면 뒤에 색연필 자국이 생기는 일이 없어져요. 그럼 다 그린 후에 그림이 양쪽에 다 있으면 그건 어떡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는 그냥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그래도 그렇게 막 색이 서로 번진다거나 묻어나는 경우는 저는 아직까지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 그림은 정말 색깔을 보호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그림 사이에 티슈 페이퍼를 끼워 놓는데요. 이런 경우는 저는 지금까지 딱 한 번밖에 없었고요. 그냥 보통은 그냥 둡니다. 어, 그럼 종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떤 분이 파이널 아트로 선호하는 종이랑 스케치용으로 선호하는 종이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일단 스케치는 스케치북에서 말씀드렸으니까 패스하고요. 파이널 아트용으로는 저는 주로 수채화 세목 종이를 사용을 해요. 제가 보통 mixed media나 색연필 작업을 주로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두께가 있는, 그렇지만 입자가 아주 고운 종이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르쉐 세목 삼백 그램을 주로 사용하고요. 어, 스톤헨지 세목도 굉장히 좋았어요. 보통 구 인치에 십이 인치 수채화 블록이나 아니면 아예 그냥 이십에 삼십짜리 큰 종이를 사서 필요한 사이즈로 잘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칠에 십 사이즈도 정말 사이즈가 길어서 예뻐서 제가 좋아하는 종이에요. 스트라스모 mixed media 삼백 그램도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색연필용으로 세넬리의 오일 파스텔 패드도 정말 찰떡이에요. 종이가 버터처럼 부들부들하고요. 색연필이 찰싹 달라붙어요. 종이 사이사이에 기름 종이가 들어가 있어서 정말 엄청 럭셔리한 패드인데 가격도 럭셔리합니다. 아까워서 다른 데는 못 쓰고 파란곰 동화책 그릴 때 사용했어요. 그럼 색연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색연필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사용하는 색연필 브랜드에 대해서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일단 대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카렌다쉬 루미넌스를 가장 좋아하고요. 이거 정말 진짜 좋아요. 제가 예전에 루미넌스를 알기 전에 프리즈마 컬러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입시미술 하면서 샀던 색연필이라서 이리저리 굴러다니고 막 그래서 게다가 시간도 정말 정말 오래됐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심지까지 막 다 깨져버리고 그런, 그런 색연필을 썼었는데 이거 쓰다가 루미넌스를 쓰니까 이게 정말 별세계더라고요. 진짜 부드럽고요. 종이에 착착 감기는 느낌이에요. 색감도 굉장히 리치하고 선명하다는 느낌이 팍 듭니다. 정말 비싼 값을 하는 색연필이에요. 루미넌스랑 같이 파블로를 곁다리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파블로는 루미넌스에 비해서 심지가 단단해요. 그래서 디테일 그리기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루미넌스에 비해서 제가 보기에는 좀 더 채도가 높은 편이고요. 색깔 레인지도 다르고 색깔도 약간 조금 더 다양해요. 그래서 같이 섞어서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럼 프리즈마 컬러랑 루미넌스 중에 어떤 게 낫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고르라고 한다면 루미넌스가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색감이 루미넌스가 더 선명하고 색감이 더 깊다고 해야 하나요? 어, 둘이 어쨌든 뭔가 다릅니다. 그리고 프리즈마는 정말 너무 잘 부러지는데 그에 비해 루미넌스는 어, soft core인데 비해서도 단단한 편이고요. 그 루미넌스가 light fastness effect라고 백 년까지 색감이 그대로 보존이 된다고 합니다. 유일한 단점은 가격이고요. 루미넌스가 유에스디로 한 자루에 삼 점 삼육 불인데 프리즈마는 일 점 이구 불이거든요. 거의 세 배가 비싼 가격이죠. 그래도 프리즈마도 좋은 색연필은 맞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서 professional artist grade가 나오는 색연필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색깔 레인지도 루미넌스에 비해서 훨씬 더 다양하고요. 아마 한 오십 가지 정도 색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색연필 그림을 시작하시는 초보라면 프리즈마로 시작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사용하는 색연필이 왁스 베이스인지 오일 베이스인지 물어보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저는 정말 저 질문을 받기 전까지 제 색연필이 오일 베이스인지 뭐 왁스 베이스인지 그리고 심지어는 오일 베이스 색연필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굳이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카렌다시 색연필들이랑 프리즈마 컬러는 왁스 베이스 색연필이라고 하네요. 왁스 베이스의 바인더가 연필 심지를 좀 더 부드럽게 해주고 색이 서로 잘 섞이게 해준다고 해요. 오일 베이스 바인더는 심지를 단단하게 만들어줘서 디테일 그리기에 좀 적합하다고 하고요. 파버카스텔 폴리크로모 색연필이 오일 베이스라고 합니다. 제가 폴리크로모가 딱 한 색깔이 한 개 있거든요. 이게 오일 베이스고 뭐고 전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산 거였는데 이런 설명을 보니까 폴리크로모도 급 써보고 싶어졌어요. 이외에도 다 아시는 수채화 색연필 있죠? 물칠하면 수채화로 변합니다. 색연필로 그릴 때 항상 뾰족하게 깎아서 사용하냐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대답은 아니오고요. 당연히 가장자리나 디테일을 그리거나 칠할 때는 뾰족하게 깎아서 쓰긴 하는데요. 넓은 면적을 칠해야 될 때는 그냥 뭉툭하게 될 때까지 칠합니다. 아깝거든요. 어떤 연필깎이를 사용하는 질문도 있었어요. 저는 덕스에서 나온 어, 이거 황동이라 그러나요? 노세? 연필깎이랑 무지에서 나온 그냥 돌돌이 연필깎이를 쓰는데요. 루미넌스는 덕스로 깎고요. 어, 파블로랑 프리즈마는 돌돌이로 깎고 있습니다. 덕스가 구멍이 조금 커서 루미넌스는 사이즈가 딱 맞는데 어, 파블로랑 프리즈마는 좀 얇아서 헛돌더라고요. 그 외에 네오파스텔도 가끔 사용하고 있어요. 불투명해서 아무데나 막 색이 다 올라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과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아크릴 과슈와 워터컬러 과슈 두 가지를 사용하는데요. 아크릴 과슈는 아크릴 페인트랑 비슷한데 그것보다 묽어서 사용하기가 좀 쉽다고 생각을 해요. 홀베인 아크릴라 과슈를 사용하고 있고 다른, 음, 아크릴 과슈 브랜드는 사용해보지 않았습니다. 워터컬러 과슈는 보통 과슈 하면 말하는 그거고요. 수채 물감보다는 불투명하고 수채 물감이 물로 밝기를 조절한다면 과슈는 흰색 물감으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그냥 이론이고 저는 제 맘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냥 수채화처럼도 사용하고 심지어 아크릴 과슈랑 워터컬러 과슈 섞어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제가 이 수채 과슈 색깔들을 정말 너무 좋아하거든요. 수이 과슈 브랜드인데 컬러들이 파스텔이에요. 특히 이 노란색 진짜 너무 좋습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디지털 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개인 작업은 무조건 아날로그인데요. 외주 때문에 디지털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업체들이랑 일하는데 샘플로 보신 포트폴리오 그림이 디지털이 아니고 과슈랑 색연필로 했다고 하면 거의 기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디지털로 웬만하면 외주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꼭 외주가 아니더라도 아날로그로 작업을 하고 디지털로 가져와서 디테일을 더하거나 특히 글씨 같은 거 색깔 바꾸기, 자잘한 수정을 하기엔 좋아서 디지털 지식이 있으면 이래저래 쓸모가 많습니다. 그럼 제가 사용하는 디지털 툴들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스캐너, 프린터 여기저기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심지어 어떤 분은 스캐너 정보 나온 영상에서 스캐너 모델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제가 사용하는 스캐너는 엡슨 퍼펙션 비 육백이고요. 산지 벌써 몇 년이 지나서 정확한 가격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백에서 이백오십 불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에이포까지 스캔이 되고요. 그래서 그림이 이거보다 사이즈가 커지면 여러 번에 나눠서 스캔을 하고 포토샵에서 이어 붙입니다. 프린터는 엡슨 피 팔백을 사용하고 있고요. 카트리지가 열 개가 들어가서 잉크값이 좀 비싸긴 한데 프린트는 정말 archival quality로 잘 나옵니다. 잉크가 피그먼트 잉크예요. 마지막으로 아이패드입니다. 십이 점 구 인치 오 세대 프로 사용 중이고요. 프로크리에이트와 애플 펜슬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디지털 작업은 아직도 제가 갈 길이 먼데 최근 제가 주로 사용하는 브러쉬들은 아딜슨 파리아스 watercolor 브러쉬랑 바도 과슈 브러쉬 세트, 그리고 디폴트로 있는 육 비 펜슬 브러쉬예요. 요 클라이언트 프로젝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아이패드로 그린 거고요. 이렇게 말고도 아날로그로 종이에 그리고 스캔해서 아이패드에서 디테일을 더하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 컬러 팔레트 작업도 여기서 하고요. 스케치도 여기서 하면 사이즈 조절하고 위치 움직이고 할 때 정말 편한 점이 많습니다.
어, 이 정도면 제가 주로 사용하고 좋아하는 화구들에 대해서 설명은 다 한 것 같고요. 제가 심지어는 제가 좋아하는 걸로 마테도 만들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다 제가 좋아하고 주로 사용하는 것들이거든요. 혹시 화구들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하시면 코멘트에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